얘를 먼저 화분에다가 음, 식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떨어지고 난리가 났네. 음, 뭐지 이거는? 얘를 먼저 흙을 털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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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가 좀 많이, 위에가 좀 튼튼하고 밑에는 좀 약한 편인데, 얘가 또 흙 털어가지고 또 몸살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몸살은 해요, 얘네들이. 그래서 음, 몸살을 음, 다육이들을 흙을 털면은 많이 몸살을 많이 해요, 얘네들이. 그래서 음, 대충 털고 음, 털어내고요. 이렇게 밑으로 삐죽삐죽 난 이런 음, 실뿌리만 제거를 해주고요. 음, 이런 것도 좀 잘라주고, 이런 거, 이런 거만 잘라주고 그대로 어, 식재를 해줄게요. 좀 얘네들이 좀 많이 튀어가지고 음, 다시 또 해야죠. 음. 전문가분들은 다육이들을 흙을 싹 털어내고 어, 실뿌리를 새로 내는 게 더 빠르시다고 말씀들을 하시대요. 근데 저는 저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이렇게 해놓고, 음, 지금 바닥이에요. 바닥에다가 여기다가 식재를 해줄게요. 지난번에 음, 캐시미어, 캐시미어 묻어뒀던 곳인데요. 제가 여기다가 식재를 해주겠습니다. <laughs> 여기도 흙을 좀 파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음, 흙을 좀 파내고, 아, 이 흙이 우암도의 흙인가 본데, 아, 우암도의 흙을, 아, 참.
이렇게 조금 더 끄집어낼까? 음. 얘를 이렇게 해서요, 제가 식재를 해서 여기서는 잘 안 돼요. 그래서 음, 또 킵장에 들여다 놔야 돼요. 여기서는 얘네들이 음, 멋지게 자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얘는 햇볕을 좀 좋아하는 음, 성질이 있는 것 같아요. 햇볕에, 어, 햇볕이 좀 많은 곳에 두면은 얘가 어, 멋진 라인을 보여줍니다. 얘는 얘가 지금 음, 이렇게 해서 지금 뿌리를 제가 자르지를 않아서 음, 물을 줘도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캡장에 들다 놓고 놓고 물을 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조금 음. 얘가 자꾸 화분에 있으니까 쓰러져 가지고 얘가 지금 가분수예요. 가분수. 그래가지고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얼른 흙을 갈아줘야 돼요. 이거 정말 이거 완전 흙놀이 흙놀이 온 전신에 흙이고 <laughs> 흙놀이 한다는 게 정말 맞는 표현이에요. 여기 화분이 너무 큰 것 같아, 얘한테는. 그래도 뭐 이렇게 해서 해서 얘가 너무 가분수라서 이, 이걸로 굵은 마사로 제가 지금 이렇게 중심을 잡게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다 물 꼽아줘야 될 것 같아.
얘가 중심을 잘 못 잡아요. 그래서 음, 핀을 가지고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예, 됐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안 움직이네요. 음. 펑키는 제가 어, 분갈이는 음, 여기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얘네들 꽃대를 잘라서 제가 화분에다가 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네들을 좀 잘라서 여기, 여기 잘라줄까? 아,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이런 것도 떼가지고, 어차피 얘는 말라서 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얘도 아유, 얘도 그냥 꺾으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런 잎은 떼가지고 잎꽂이 할게요. 음, 이렇게 떼고 그 다음에 얘도 굳이 칼이 필요 없었네요. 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떼주면 돼요. 이렇게. 음. 그리고 얘도 이렇게 잎을 떼주고, 음. 이렇게 해서 이런 거는 떼주면 돼요. 이렇게 갈라놓고 얘도 얘도 음, 톡톡 떨어지네. 이런 거는 잎꽂이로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음, 음, 잘 안 보였죠? 이렇게 음, 음, 이렇게 또 떼주고 이렇게 됐어. 얘, 얘네들은 음, 킵장에 가서 제가 음, 어, 분갈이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여기는 화분도 없고 뭐 그래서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요, 이렇게 옆으로 떼면 똑똑 소리가 나요. 어차피 요거는 웃자라서 음, 이렇게 음, 떼줘야 돼요. 어차피. 그래서 여기는 그대로 심어주면 되고, 얘도 얘도 그대로 심어주고, 여기도 보면은 조그만한 거 있어요. 이 꼬지 요런 것도 살아요, 얘네들이. 요런 거는 떼주고, 음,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음, 화분 커버예요. 커버에 구멍을 뻥뻥 뚫어서 밑에는 굵은 마사고요. 요거는 중간 마사 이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는 고급 다육토입니다. 이게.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담고, 얘가 봉지에 들어서 그런가 조금 냄새가 나네요. 장마철에는 얘 말릴 수가 없어서, 저희는 또 아파트라서 그죠? 어쩔 수 없네요. <laughs> 이렇게 해놓고 음, 이렇게 얘네들을 제가 이렇게 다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줄게요. 이게 지금 이 힘이 없네. 꽃대, 꽃대도 그냥, 어이구, 꽃대도 그냥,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 줄게요. 얘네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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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 있잖아요. 요, 요런 것도 떨어지면 다 살더라고요. 어, 참 대단해요, 얘네들. 그래서 요렇게 꼽아주고, 어, 얘네들이 또 키가 좀 작네요. 아이고. 이래서 음, 이렇게 올려주고, 해주고, 얘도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줘서, 음, 이런 것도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주고, 음, 그냥 버리면 되는데 저는 여기다 올렸습니다. 이렇게 예, 꽃대를 이렇게 하나 만들었어요. 꽃, 화분을. <laughs> 음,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